둘 다 어떤 모양이니, 모양이?
아니,
ing 모양이죠. 그래서 한번 볼게. 일단 현재 분사는 뭐 해주는 거라고 했죠? 명사를 꾸며주는 거라고 했죠. 능동이나 진행의 의미로. 그치? 그럼 동명사는 뭐 하는 거냐면, 동명사는 무슨 역할을 하는 거야? 명사 역할을 하는데, 영어에서 명사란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치? 네. 이거 한번 해볼게요. Running girl 하면 달리고 있는 소녀라고 소녀를 꾸며주고 있지. 이건 현재 분사야. 근데 running shoes 하면 달리고 있는 신발 아니잖아. 달리고, 달리고 있는 목적을 가진 신발이지. 이게 뭐라 해야 돼? 운동화가 되는 거죠. 이때 동명사야. 다시 이거 다시 해볼게. 예전에 했던 건데, sleeping boy는 뭐라고 했죠? 자고 있는 소녀니까 이건 분사지. Sleeping bag은 뭐죠? 침낭이 되니까 뭐가 나는 거야? 이때는 동명사가 되는 거죠. 뭘 꾸며주고 어떤 역할을 하느냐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진다는 거지. 그 예전에, 지금은 아닌데, 아이엔지에 다 밑줄 그어놓고 다음 중 밑줄 친 아이엔지의 쓰임이 같은 것 다른 곳이 이렇게 나오는 게 있거든? 근데 요즘 잘 안 나와, 이렇게. 그래서 기본적으로 알 거라고 믿고. 네, 일단 A부터 보겠습니다. A 볼게. 해석해 봅시다. 일단 해볼까요?
울고 있는 소년을 봐.
어, 울고 있는 소녀를 봐라.
현재분사.
현재 분사도 왜? 뭐를 꾸며주고 있습니까? 그 다음에 이 번.
음, 잊지 마라.
잊지 말아라. 살 걸 잊지 마라. 몇몇 베이킹 파우더를 살 걸 잊지 말라는 얘기지. 가, 파우더 가루고 베이킹 굽다거든.
주어진.
구, 굽고 있는 가루 좀 이상하지. 그죠? 이건 꾸며주는 게 아니지. 그러면 무슨 말이야? 굽는 걸 목적으로 하는 가루잖아. 그러니까 뭐 나와야 돼? 동명사로 가야 되겠죠. 네, 삼 번.
나는
나는 느꼈죠. 뭔가 내 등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걸 느꼈죠.
움직이고
Something을 꾸며주고 있지.
현재 분
현재 분사죠. 맞지? 네, 봐봐. 사 번 볼게. Doing something이 뭐로 쓰였니?
어, 네.
주어로 쓰였지. 동명사지. 전치사 다음에 쓰인 이 도, ing 뭐죠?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인 동명사인 거죠.
동명
맞지? 동명사 또 까먹었을 수 있으니까 다시 보면 동명사는 뭐로 쓰였다?
동사가 전치사의 목적어.
어, 전치 주, 주어로 쓰이거나 목적어로 쓰이는데 동사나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이거나 또는 보어로 쓰이는 거였죠.
보어.
기억나시죠?
네.
이제 네, 다음에 저 침낭은 내 남동생의 것이다 라고 하면 뭐죠?
음, That sleeping bag.
That sleeping bag. 아까도 했지만 이 sleeping bag의 sleeping은 뭐라고요?
목적을 가진.
목적을 가진 거니까 뭐야? 동명사라고겠지? 네. 그 다음에 그 소방관들은 불타고 있는 건물로 돌진했다.
음,
The firefighter rush into the burning building.
빌딩.
타고 있는 건물이잖아. 뒤에는 빌딩을 꾸며주는 거겠지. 그럼 이때 뭐야? 현재 분사죠. 그치? 현재 분사. 헷갈리면 안 된다고. 현재 분사 많이 했으니까 오늘 두 번째니까 지금.
네, C번 들어가겠습니다. C번. 네. 이 해석을 해볼게요. Waiting room이 뭐죠?
어, waiting을
대기실.
대기실이죠. 기다리고 있는 방이 아니라 대기실이지.
네.
그지? 네, 동명사죠. 뭐 해석하면 그들이 있다. 어디 있다?
그들이 대기실에
어, 대기실에 있다. 그렇죠? 해석 잘못하면 그들이 있다.
네.
기다리는 방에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야. 그렇죠? 우리말로 될 것 같으면 안 돼요. 그렇죠? 기다리고 있는 방이 돼버리니까 의미상. Waiting man은 돼도 기다리는 사람은 돼도 왜, 기다리는 방은 꾸며주는 게 아니라는 얘기지. 그치? 그 다음에 B번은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
거기에는 사람이
어떤 사람들? 라인에 기다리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죠.
네.
이때 뭐야? 현재 어, 분사죠.
분사.
해볼까? 이 번.
거기에는 바나나.
어, 나의 꿈은
나의 꿈은 나만의 수영.
가지는 거죠. 뭘 갖는 거야? 나의 자신의 수영장에 가는 거지. Swimming pool이 꾸며주는 건 아니니? 수영하고 있는 풀은 아니잖아.
네.
풀이 수영하고 있을 리는 없으니까. 수영하는 걸 목적으로 하는 풀에 가깝겠지. 이때는 동명사죠.
동명.
여러분, 이거 얘기하기 전에 이거 얘기하고 싶은데 사실은 요거거든. 아까 공부했던 것 따르면 be동사 플러스 ing가 뭘로 쓰일 수 있어? 진행형으로 쓰일 수 있지.
네.
그지? 이, 이때는 이 ing가 뭐라고 했어? 현재 분사라고 했죠.
분사.
근데 잘 생각해봐. 나의 꿈이 가지고 있다. 진행형이니? 아니지. 이거 뭐만 것이다라고 해석되는 거거든? 이, 이때는 뭐야?
아, 맞아요.
이거는 동명사인 거죠.
형태를 못 쓰니까.
동명사죠.
진행이.
그치? 아, 어떻게 돼? 나의 꿈은 나 자신의 수영장을 갖는 것이다죠.
것이.
동명사, 동명사가 되는 거죠. 그치? Swimming이 뒤에 있는 dolphin을 꾸며주는 이게 뭐가 되는 거야? 현재 분사가 되는 거죠.
분사.
그래서 뭐야? 저기 수영하고 있는 돌고래를 봐라. 이렇게 되는 거죠. 됐지? 네, 다음에, 그 다음 또 가겠습니다. 다음에, 일 번에 영작해볼까요? 그 흥미진진한 게임은 우리들을 행복하게 만들었다.
The.
더, 어, 흥미진진한 excite를 활용하면 게임을 꾸며줘야 돼. 뭐라 해야 돼?
게임을 꾸미는 거예요.
어, exciting이죠.
Exciting.
Excited 아니지? Exciting game. 현재 분사고요. 그러니까 분사고요.
Was, was, made,
Was, 어, 어, 잠깐만요. Was, 좀 이상한데? 수동태로 할 필요 없겠는데? 다시. 그 exciting 게임이 만들었던 거잖아.
made,
Made, 만들었죠. 우리를.
us.
Us, 어떻게? 행복하게, happy. 이렇게 나와야 되죠.
어, 이거 오형식.
오형식이죠. Made, 목적어, happy. 됐어요. 네. 다음에, 그들의 목표는 그 경기에서 이기는 것이다.
음, they, their.
Their 목표, goal. 목표는 is 이기는 것이다. Winning. 왜 winning 썼냐면 진행형이 아니라 뭐만 것이니까 뭐가 쓰인 거야? 동명사를 쓰는 거지. 이기는 것이다. 뭘 이기는 거야? The race를 이기는 것이다. 그치? 근데 중,
여기서 in the race라고 써도 돼요?
어, winning 상관없어요. 어. 얘가 또 길어지니까 그런데 상관없어요. 그죠? 네, 다음에 해볼게.
다시. 동명사와 현재분사가 있다. 다시 정리할게요. 현재분사는 뭐 해주는 거다?
꾸며, 꾸며진
명사를 꾸며주는 거다. 그치? 그리고 중요한 건 비동사 플러스 분사가 붙으면 뭐가 된다? 현재분사 붙으면 이건 진행형이 된다. 그치? 동명사는, 동명사는 뭐라? 명사로 쓰인 건데 뭐로 쓰인 거야?
주어, 어, 목적어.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로 쓰인 거죠. 근데 조심해야 될 게 비동사 플러스 ing가 뭐만 것이라고 쓰면 보어로 쓰인 뭐다? 동명사다. 그치? 네.